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고남석입니다.
김진희 강사입니다.
네.
저는 탁진홍 엄마 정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주민자치센터에 왔더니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장애인을 위한 또 이 난타 수업이 있다고 해서 어디서도 제가 들어보지 못했던 거였거든요.
네. 난타. 네네. 네.
그래서 우리 두드리락 장애인 난타 팀이 어떻게 구성이 됐고 어떤 경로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한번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일견 이렇게 예상해 보면 좀 이렇게 굉장히 좀 통제하기도 어렵고 이게 뭘 하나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 혼자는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네네, 맞아요.
어머니들이 도와주시면 어떻게 되나요? 자원봉사를.
이제 어머님들이 같은 장소에서 앉아 계시게끔 해요, 제가.
네.
왜냐면 아이들이 많아요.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왜냐면 소수 정원을 원칙으로 해야 되거든요, 장애인은. 그래야 제가 신체적인 거, 리듬, 박자 이런 것들을 다 하게만 할 수 있는데, 아니요,
어머니들은 가급적이면 맡겨놓고 딴 데 가서 좀
<laughs>
그렇지 않으세요.
쉬고 싶어 할 텐데.
맞아요. 그렇긴 한데 저희가 이제 따로 봉사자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네.
결국은 이제 부모 역이 되는 거네.
그쵸. 부모가 이제 같이 들어가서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서로서로 도와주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겠다, 그죠? 그럼 이제 집중시키기 위해서 일단 부모님들이 앉아 계시고 같이
아니, 집중은 아니고요. 아니, 만약에 어떤 이제 일이 생길 경우 장애인 아이들이니까, 장애우들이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에는 저 혼자 커버가 다가 안 되잖아요.
돌발 상황이 벌어지거나 할 때.
그래서 이제 앉아 계십사 부탁을 처음 했죠.
그 뭐 특별히 뭐 어떻게 이렇게 좀 뭐
네.
인상 깊거나 좀 이렇게 좀 상황이 좀 범상치 않았던 그런 사례가 좀 있나요?
네. 그 아이들이 장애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뭐 난타 치는 거를 부러질 때까지 치는 아이가 있어요. 난타채를.
힘 조절이 안 돼서.
힘 조절이 안 돼서 자기 능력, 예, 그런데 이제 난타를 수업을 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왜냐면 너무 세게 치니까 아이들이 집중도가 떨어지니까. 근데 제가 얘들아, 선생님 배 안에 아기가 있단다. 아기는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좀 조절이 좀 됐고요. 그 에피소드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 거는. 그러면서 아이들이 좀 좋아지는 거. 그리고 이제 장애 아이들을 보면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밝게, 신나게, 자신 있게, 당당하게. 말은 어눌하지만 어디 나가서 어눌한 말이지만 크게.
내 신체가 작아지지만 당당하게 이런 거를 원하는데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는 참 어머님들이 평가해 주시겠지만 일단은 아이들이.
전에도 이런 수업을 담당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동문학가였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만 그런 수업을 하다가 그게 플러스가 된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다루는 데 있어서, 우리 아이들이 함께하는 데 있어서.
아동문학가로서 이렇게 아이들하고 구전 이렇게 하고 그랬던 부분들이 그게 도움이 됐다.
네네. 네네. 해가면서 이야기도 들려주고, 거기에 또, 네네. 호랑이가 도망가려면 어떻게 할까? 따다다다다 쳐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하고 소통하기 시작했는데, 아이들의 그 어머님들이 이제 평가는 해주시는 거고, 이제 저는 그래서 사회에 나가서 얘네들이 당당하게 소통할 수 있으면 그게 제 보람이겠고요. 그 아이들이 표정도 밝게 아주 처음에 올 때는 작지만 나갈 때는 크게 대답하고 나갈 때 좋은 것 같아요.
일주일에 몇 번, 한 번 하고.
한 번이에요. 네. 일주일에 한 번인데 많이 기다리죠.
아, 그렇죠.
<laughs>
아이들이 집에 가서 그 날만 금요일이 될 때까지 손꼽아서 기다려요. 그리고 정말 자폐 친구들은 자기 생각에 이렇게 많이 빠져서 이렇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뭐 자기 좋아하는 그런 일에 많이 빠져서 이렇게 자기가 생활을 하는데 보통은요. 근데 선생님하고 한 2년 정도 지내니까 아이들이 한 박자 느리지만 눈빛은 선생님은 고정하고 손 따로 발 따로 그 동작을 하나하나 다 해나가는 거에서 엄마들이 너무 감동을 받았고 선생님이 난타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즐거운 그 막 춤도 출 수 있는 그렇게 시간을 주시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스킨십과 이게 지속적인 형태 좀 시간이 길게 좀 그렇게 갈 필요가 있는 경우네요.
네. 이뻐요. 마음은 이제 한 식구가 돼서.
어떻게 그러면 지금 뭐 발표회나 이런 것도 혹시 안 하셨어요?
네. 하고 싶죠. 하고 싶은데 한 번 했었어요. 한 번 우리 여기서 송도 이동에서 한 번 했는데 다 내 주변에서 다 눈물을 그냥
좀 더 이동해서.
예.
너무 잘한다. <laughs> 그래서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
저희가 뭐 이게 시간은 이게 많지 않아서 그 이제 연말에 그 하던 그 강당에서 한번 했는데요. 그 친구들이 뇌병변도 있고 자폐도 있고 지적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장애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신체적으로 움직임이 쉽지 않아요. 그럴 때는 엄마들이 하나가 안 되면 두 명이 서로 도와가지고 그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 뭉클했고 선생님이 무엇보다도 너무 이쁜 마음으로 아이들을 바라봐주고 그 아이들이 쫓아올 때까지 계속 서포트를 해주니까 아이들이 선생님을 너무 좋아하고 정말 몸도 안 움직였는데 애들이 굉장히 유연하게 따라하고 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오히려 선생님한테 반했어요.
네. 쑥스럽네요.
그래서 일어나서 박수도 쳐주시고 일어나서 정말 치어리더처럼 그 수업이 끝날 때까지 춤도 같이 춰주시고 그래서 너무 그 모습이 제가 많이 부모로서 감동받았고
지금 이런 프로그램이 좀 다른 구에도 좀 있나요?
아직 없습니다.
아직 없어요?
네, 송도동이 제일 먼저.
그러면
송도 이동이 장애인을 위해서는 처음이에요.
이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네, 전 전국에서 없을걸요. 아마 자치에서 하는 건 없을 거예요. 동사무소에서 하는 건. 이제 저기로 가죠. 시설 그 뭐지? 그 복지관 이런 데로 가죠.
복지관.
그래서
예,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특별히 또 우리 연수구나 이런 부분에 바랄 거 있으세요?
네. 네, 시작은 우리가 저도 이제 주민자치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주민자치로 일을 하고 있지만 작은 곳에서 조금씩 한 발 내딛는 것이 크게 가는 것이니까요. 우리 이제 지금은 송도 이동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이제 다 함께 가는 그런 나눔의 시간으로 한다면 서로 행복해지려면 서로 손잡고 가야 되는 것 같아서 네, 그 부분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또 송도 이동에서 시작한 이런 자그마한 그 날개짓이 그러니까 또 다른 동에도 이러한 기회를 만들고 서로 확대해 나가고, 예, 연수구가 좀 넘쳐났으면 참 좋겠네요.
네. 나눔. 네, 네. 네, 네. 확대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늘 자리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귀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